UTV 와우, 반갑습니다. 오늘은 얼굴만 보고 오늘 저녁에 뭐 먹었는지 맞추기 스텝 잭잭스. 자, 첫 번째 참여자분인데요. 이분이 오늘 저녁에 뭘 먹었는지 다 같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싼남 무뼈 닭발 중국식품. 아, 그런 거 없는 거 괜히 그냥 지어내가지고 적는 거 또 하네. 저거 또 저거. 어? 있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늘 저녁 뭐 먹었는지 제가 바로 한 번에 맞추겠습니다. 외식했죠?
아니요?
집에서 먹었죠?
네.
그러니까 바로 알잖아요.
뭐요?
취두부는 안 먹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뭐예요?
짬짜면 안 먹었 짬짜면 안 먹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
집에서 먹은 거면은 뭐 떡볶이도 아닐 테고, 그쵸?
어, 맞는데요?
네?
떡볶이 먹었는데요.
배달 시켜 먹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편의점에서 사서 만들어서.
편의점 걸 먹어요. 집밥 먹지.
아, 엄마가 없어서.
왜요?
아, 엄마 내일 오시거든요.
아, 상당히 이쁘시네요. 약간 뉴진스 아시죠? 뉴진스.
알죠?
네, 저도 알아요. 그냥 아는지 궁금했어요. 네, 저녁에 뭐 먹었는지 저희가 바로 맞춰드리도.
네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몇 살이세요?
14살입니다.
아, 혹시 목에다가 맥너겟 숨겨놨어요?
아니요.
아, 그건 아니죠? 일단은 저희가 오늘 저녁에 뭐 드셨는지 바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아니라고 바로 말씀해 주시고, 삼겹살 5인분, 항정살 7인분, 꽃등심 15인분 드신 거 맞아요?
그렇게 먹고 싶지만 아닙니다.
페리카나 후라이드 치킨 먹은 거 맞아요?
네, 맞긴 맞습니다. 근데 무슨 맛일까요? 두둔.
지금 하나행동 보면 병맛인데. 양념치킨?
어떻게 하셨어요?
후라이드 아니면 양념이겠지 뭐.
저 양념 한 마리 먹었어요.
혼자서?
네.
아니, 그래서 카톡 프사가 이거구나?
왜요? 어느 거요?
카톡 프사가 지금 본인 얼굴로 돼 있어요.
저의 깜찍한 주먹으로 맞고 싶으세요?
네네, 한번 때려주세요. 깜찍하게. 연속 두 번도 가능한가요? <laughs> 자, 다음. 자, 이 친구 저녁에 뭐 먹었는지 야, 뭘 먹었는데 이렇게 된 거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너 윽박이 아니야?
네?
너 최고다 윽박 알아?
예.
너가 뭐 먹었는지 우리가 다 같이 맞출 거야. 자, 간다.
예.
저녁에 너 술, 담배 먹었니?
아니요.
김밥 먹었어?
아니요.
치약 먹었어?
아니요.
참이슬 먹었어?
아닙니다.
민트 초코 먹었어?
아닙니다.
진짜 말투 보니까 군대 짬밥 먹은 것 같은데 맞니?
아닙니다.
코딱지 먹었어?
예?
인생의 쓴맛을 먹었니?
아니요.
치킨 먹었어?
비슷해요. 아니, 치킨 종류.
아, 뭘 또 종류까지 들어가. 치킨 종류가 너무 많은데. BBQ 자메이카.
예쌀!
아, 너 귀엽다. 야, 너 근데 마음에 든다. 너 어디 살아?
광주입니다.
그래, 거기 계속 살아. 끊을게.
<laughs>
근데 뭐 그게 잘못된 얘기야? 광주 왜? 광주가 싫어? 광주 좋지 왜? 자메이카로 사행시 잘 지으면 내가 바로 자메이카 보내줄게. 어때? 자.
자두 먹고 싶다.
오, 잘하네. 매.
몰라요.
내가 해볼게. 운 띄워봐.
자.
자, 끊을게. 자, 다음 분. 아니, 오늘 사진으로 웃기기야? 자, 이분 오늘 저녁에 뭐 먹었을지 좀 적어주세요, 여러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자, 맞춰볼게요.
예.
된장찌개, 김치찌개, 순두부, 떡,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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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치킨!
힌트 하나 드려요, 말아요?
네, 주세요.
원해요?
네.
진짜 원해요?
네!
패스트푸드.
아, 정답 햄버거!
아, 왜 패스트푸드가 햄버거만 있나요?
아, 저기, 추러스!
그건 간식이고, 이 양반아.
핫도그, 핫도그!
아, 잘하네.
아, 힌트 주세요, 힌트 주세요, 힌트 주세요.
결정적인 거 하나 드려요?
네.
교회 다니시잖아요.
아, 정답. 주님의 보혈.
아멘.
아, 뭐지? 하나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 아, 뭘 먹은 거지? 아, 토스트!
정답.
아, 그래서 이삭 토스트! 그래서 성경 얘기를 했구나.
정답.
야, 이 친구 되게 이쁘다. 어린 친구인데.
여보세요?
너 오늘 저녁에 뭐 먹었는지 맞출게.
네.
오감자.
아닌데요? 아, 재밌어.
오감자가 웃겨?
<laughs>
너 오늘 저녁에 뭐 먹었냐면 김치찌개, 도미노 피자, CO2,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마라탕, 소세지, 목살, 귀야움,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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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소고기, 돼지고기, 삼겹살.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집에서 어머니가 구워주셨어?
맞아요. 네.
맛있었어?
네.
잘했어! 박수!
짝짝!
너 꿈이 뭐냐?
저 변호사 아니면 가수요.
너무 다른데? 너 그러면 예명 우리가 지어줄게. 너가 만약에 아이돌 되게 되면 어떤 예명이 나을지 그걸 우리가 지어줄게.
네.
일단 노래부터 한번 불러보자. 노래를 한번 들어보고 어떤 이름에 어울리는지 한번 보게.
노래 못하는데?
근데 왜 가수가 되고 싶어?
뭔가 저도 그래도 꿈이.
가수 무시하는 거야? 가수가 쉬워 보여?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그런 거 아니에요.
가수가 만만해?
I got no time to love.
뭐?
길어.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너 노래 잘하네. 일단 나 같은 경우에는 너 예명 맨 땅에 헤딩하는 만인의 사랑을 받는 <laughs> 성숙한 12살 아이에서 맨만숙 어때?
아, 많이
맨만숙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이상해요.
맨만숙 이상하다니!
<laughs> 괜찮아요.
너 그럼 오늘부터 맨만숙이 알았어?
네. 안녕하세요, 맨만숙이에요.
자, 이 친구. 아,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저녁에 타코야키 먹었어요?
아니요.
돼지 두루치기 드셨어요?
아니요.
동그랑땡 드셨어요?
아니요.
대두 드셨어요?
아니요.
종이 드셨어요?
아니요.
그냥 많이 드셨어요?
아니요.
힌트 좀 줘요. 힌트.
살짝 양식류예요. 진짜 유명한 거 하나 있어요.
정답! 임다.
사랑하죠.
스테이크, 파스타.
스테이크 맞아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몇 살이야?
13살이요.
오늘 뭐 먹었어 저녁에?
치킨이요.
무슨 치킨?
뿌링클 먹었어요.
뿌링클? 야, 치킨 너무 많이 먹고 이러면 안 돼.
네. 네.
왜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 같아?
건강 안 좋아서?
아니야, 나도 먹고 싶으니까.
네?
어디 사니?
저 서울 살아요.
서울 어디?
서울 은평구 알아요?
아, 은평구 너무 잘 알지. 은평구 알아요라고 물어보는 거 자체가 나에게는 의미가 없는 질문이야. 어?
아, 네. 아, 야, 그, 네.
은평구 너무 잘 알아. 나 은평구 저기야. 나 은평구 구청장님 성함도 알아.
잘못했어요.
어? 아니 왜 잘못했다 그래? 왜? 아니야, 잘못한 거.
무서워요.
아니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니, 너 꿈이 뭐야?
아이돌이요.
너 예명 우리가 지어줄게.
네?
여러분, 이 친구 예명 지어주시죠. 너 일단 노래 한번 살짝 불러줄 수 있니?
내 눈 속에 비친 에어로솔.
오, 알았어. 자, 너 저 예명 감동란 어때? 너무 감동적이다.
감동란 그 계란 아니에요?
역캠인데? 너 들어가고 싶은 뭐 회사 있어? 뭐 SM, JYP, YG, 삼성, LG 어디?
네. 저 SM.
SM 들어가고 싶어?
네.
아, 근데 너 약간 좀 느낌 SM 될 것 같다. 야, 너 나중에 너 잘 되면 나 잊지 마라. 어?
<laughs>
아이돌 진짜 되면 나 잊지 마라. 알겠지?
네.
뿅.
네?
뿅, 뿅 몰라? 뿅.
뿅.
어.
네?
어? 뿅, 뿅.
네? 뿅.
너가 뿅 했잖아. 뿅.
뿅.
어.
뿅.
뿅. <laughs>
뿅.
어, 알았어. 안녕. 뿅. 이분은 저녁을 드신 거 맞아요? 얼굴 보니까 저녁을 못 드신 얼굴인데? 여보세요?
네?
예, 식사하셨어요?
네.
아, 네. 식사 안 하신 얼굴이라. 자, 맞춰볼게요. 김치찌개.
아니요.
근데 지금 혹시 체했어요?
아니요?
황달기가 보여가지고 맞출게요. 오렌지 된장국, 취두부, 비비크림, 선크림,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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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죽어요.
민트 초코치킨, 개구리 귀 곱창,
아, 아니요. 아,
전갈.
에?
뭐 먹었어요?
도서관에서 라면이랑
몇 살이에요?
16, 네.
아이고, 공부 열심히 하는구나.
네.
아니, 왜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요? 꿈이 임다예요?
꿈 아직 정하진 않았어요.
근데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아?
약간
나중에 내가 볼 때 약간 좀 나처럼 되려고 이렇게 열심히 사네. 기분 나빴으면 죄송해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오늘 저녁에 뭐 드셨는지 저희가 바로 맞출 수 있거든요. 삼겹살 6인분.
어? 비슷한데?
차돌박이?
아니에요.
뭡니까?
저 오겹살이요.
오겹살 너무 맛있겠다.
<laughs> 그 손님들이 남기고 간 오겹살 훔쳐 먹었어요. 제가 돼지집에서 일하거든요. <laughs>
뭐지 이 사람? 아니 뭘 먹으면 이렇게 돼요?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뭘 먹고 이렇게 되셨어요? 어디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 보이는데 지금? 뭐 드셨어요?
아니, 맞추기라면서 뭐 물어보면 어떡해요.
자, 3초 이내에 말씀해주시면 선물 드립니다. 3, 2, 1!
닭볶음탕.
닭볶음탕. 3초 이내에 말씀 안 하시고 3초 끝나고 말씀하셔서 선물은 없지만 어쨌든 닭볶음탕을 드시고 이렇게 되셨군요.
네, 아, 잠깐만, 임다님.
네?
근데요,
네?
진짜 궁금한데요.
네.
왜 10시에 키는 거예요, 방송을?
7년 동안 10시에 켜왔는데요?
그러니까 왜 10시에 키냐고요.
그럼 몇 시에 켰으면 좋겠어요?
예, 7시나 8시에 키면 되잖아요. 왜 굳이 10시에요?
아, 근데 그게 안 돼요, 제가.
왜요?
7시에 키면은 엄마한테 혼나요.
예?
엄마한테 혼나요.
아, 어렵다.
<laughs> 스텝. 자, 오늘 저녁에 뭐 먹었는지 맞춰보는 시간 여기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